구독과 좋아요 꾹꾹.
은유 먼저. 은유 몇 킬로?
18.3.
18.3kg. 서아는? 서아는
22.8? 아니.
22.8kg.
아니, 근데 서서 하는 거야.
서서 하는 씨름 하고 싶어?
응.
해봐. 준비. 자, 일어서. 차렷. 인사. 서로 마주보고 차렷. 인사. 그래서 앞으로 붙어. 허리 잡아. 아니. <laughs> 자, 다시 앞으로 서서. 씨름이야. <laughs> 자, 일어서 봐. 인사. 엎드려. 준비. 시작. 우와. 시작.
아니야, 나 왜 턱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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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화이팅!
누구는 힘이 너무 빠졌다.
우와. 아, 언니가 한 번 이겼어.
너무 힘들어.
아니, 내가 힘이 센 거야.
자살 힘 다 빠졌어.
1대0. 은유야.
너무 땀났지?
반대쪽. 자, 반대쪽 준비. 시작!
<laughs>
서아 왜 이렇게 힘이 없어, 너?
아니, 이쪽만 말라 그래.
어? 서아가 키도 크고 몸무게도 많이 나가는데 왜 그래? 은유가 힘이 더 세네?